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는요, 신형 G 구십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현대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국내 유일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더욱더 인기가 많은 신형 G 구십 차량으로 준비했고, 오늘 준비한 신형 G 구십 차량은요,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신차 보증기간도 남아있고요. 그리고 대형 차량 구매하시면서 빼놓으실 수 없는 게 바로 가격, 바로 가성비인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가성비 또한 최고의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어, 감가 금액이 거의 뭐 오십 퍼센트에 육박할 정도로 거의 절반 가격에 감가가 되어 있을 정도로 굉장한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오늘 신형 G 구십 차량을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면 굉장히 좋은 차량을요, 굉장히 좋은 가격에 또 구매하실 수 있으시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오늘 준비한 신형 G 구십 차량 천천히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이 신형 G 구십 차량은요, 삼 점 오 터보 거의 단일 모델이죠. 오늘 준비한 차량 역시 삼 점 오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을 준비했고, 추가되어 있는 옵션으로는 일단 사륜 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사륜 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는 삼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어요. 이 프리미엄 컬렉션 안에는요, 이 G 구십에는 꼭 필요한 옵션들을 한데 모아놓은 패키지인데, 이 프리미엄 컬렉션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 좀 설명드리면 하이테크 패키지가 기본 적용이 됩니다. 이 하이테크 패키지는요, 이 헤드램프가 지능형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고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가 기본 적용이 되고, 그 외에도 십이 점 삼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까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죠. 그리고 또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프리미엄 컬렉션 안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컨비니언스 패키지는요, 고스트 도어라든가 이십이 에이 에르고 relaxation 모션 시트가 들어가 있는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데, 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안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옵션과 G 구십에는 꼭 필요한 안전가도 관련된 옵션이 모두 들어가 있는데, 첫 번째로 증강현실 내비가 적용이 됩니다. 앞쪽 화면이 내비에 그대로 나오는 증강현실 내비가 추가가 되고요. surround view 모니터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대형 차량 꼭 필요한 around view 옵션 또한 적용이 되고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기능이라던가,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옵션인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들어갑니다. 차를 좁은 공간에서 앞으로 뒤로 뺄 수 있거나 사선 주차까지 가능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들어가고요. 사각지대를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그리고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같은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과 편의적인 옵션이 모두 들어가 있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가 이 프리미엄 컬렉션 안에 기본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일 번이 적용이 됩니다. 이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일 번에는요, 뒷좌석에 열선, 통풍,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고요. 당연히 rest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고요. 뒷좌석 전동 사이드 커튼이라던가, 그리고 뒷좌석에 또 무선 충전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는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일 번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신형 G 구십에 꼭 필요한 옵션들을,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옵션들을 모두 모아놓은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이십 인치 휠이 추가가 되어 있고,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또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옵션인데 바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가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얼 우드도 들어가고요. 모든 부분들이 최고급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를 문을 열었을 때 느낌이 완전히 다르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기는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는, 리얼 우드가 적용이 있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실내 시트 색상이 진한 와인 색상이라고 해야 할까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브라운의 시트를 가지고 있는, 옵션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신차가 약 일억 천사백 정도에 달하는 오늘 신차가를 가지고 있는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외관 색상은 대형 차량으로 무난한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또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보여주고 있는 신형 G 구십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등록했습니다. 이 신형 G 구십 차량은요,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예요. 엔진 미션 포함해서요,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 거의 신차 동일한 신차 보증을 해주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 이천이십이 년 차량이니까요, 이천이십칠 년까지 신차 보증기간 또한 넉넉히 남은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용도 이력도 없는 개인분이 운행하셨기 때문에 관리 상태 또한 굉장히 좋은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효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오늘 준비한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구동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 신차가가 약 일억 천사백만 원에 달하는 차량입니다. 그만큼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판매하는 금액은요, 오천만 원대입니다. 오천만 원대에 오늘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감가율을 가지고 있는 금액으로 오늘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럼 오늘 준비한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G90 삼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놨습니다. 그래서 영상에서도 느끼시겠지만 굉장히 깔끔한 외관 상태 보여주고 있는 신형 G90 삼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헤드램프가 보이고 있죠. 습기나 기스 없이 굉장히 깔끔한 헤드램프와 이 차량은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이테크 패키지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헤드램프가 full 엘이디의 지능형의 헤드램프를 가지고 있고요. 아래쪽 범퍼 라인인데 범퍼 라인 역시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전면부 쪽으로는 가운데 쪽으로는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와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으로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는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신형 G90 차량이고요. 조수석 헤드램프 부분입니다. 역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헤드램프와 본닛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굉장히 깔끔하죠. 살짝 미세하게 이쪽으로 조금 스톤 칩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함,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신형 G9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깔끔하죠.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요. 이 차량 옆쪽에서 위치로도 완전 무사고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캐릭터 라인 쪽 보세요. 단차 전혀 없이 문콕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굉장히 좋은 컨디션의 외형을 가지고 있는 신형 G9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 휠 부분인데 휠은 굉장히 깔끔하네요. 굉장히 깔끔한 이십 인치 휠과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 타이어는 한 팔십, 칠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에 휠 부분인데 운전석 뒤쪽 휠 또한 굉장히 깔끔하죠. 깔끔한 휠과 뒤쪽 타이어 트레드는 뒤쪽 또한 칠십, 팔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형 G90 차량의 후면부 모습입니다. 후면에서 봐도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답게 트렁크 라인 역시 단차 없이 깔끔한 트렁크 라인과요. 범퍼 라인 부분이에요. 범퍼 라인도 제가 굉장히 가까이서 촬영을 해드리고 있는데 굉장히 깔끔한 범퍼 라인과 그 위쪽으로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이 리어 램프가요, 반대쪽 선까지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균형감 있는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제네시스라는 레터링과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전동 트렁크 버튼 보이고 있는데 전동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신형 G 구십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굉장히 넓죠. 굉장히 넓고 깔끔한 트렁크 공간 또한 보여주고 있고, 트렁크 플레이어 또한 이게 크롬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신형 G 구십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입니다. 뒤쪽 측면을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에이더블유디, 이 차량은 사륜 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는 삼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이고요. 뒤쪽 휀다, 그리고 뒷문 사이 보시면 단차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단차도 없고요. 굉장히 깔끔하죠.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 조수석 뒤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뒤쪽 휠인데 조수석 뒤쪽 휠을 또한 깔끔한 상태 휠과 뒷문과 앞문 사이에 단차 전혀 없고요. 앞문과 앞쪽 휀다 사이에 단차 전혀 없는 굉장히 깔끔한 외형 보여주고 있고, 조수석의 앞쪽 부분 휠인데 조수석 앞쪽 부분 휠 또한 굉장히 깔끔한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자, 이제 외관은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 역시 유리막 시공도 완료해 놨고요. 그리고 휠 또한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휠과 타이어 tread도 한 칠십, 팔십 정도 남아있는 역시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시트 되어 있죠. 그 시트도 살펴보고요. 정확한 주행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신형 G 구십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이 차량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보시면 리어 후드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럽게 퀼팅이 좋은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진한 와인 색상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브라운 시트로 마감이 되어 있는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을 확인할 수가 있고, 그 앞쪽으로 이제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는데 이 차량은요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안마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윈도우 스위치가 고급스럽게 크롬으로 자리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옆쪽에서 본 신형 G 구십 차량의 앞쪽 좌석의 실내 모습입니다. 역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 ambient 무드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이 시트 보세요. 이 시트 색상도 무게감 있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진한 와인 색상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시트를 가지고 있고요. 모든 부분들이 이렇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시보드 또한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이 ambient mood lamp와요, 리어 후드, 그리고 진한 와인 색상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시트의 세 가지의 케미가 문을 열었을 때 정말 고급스럽고 굉장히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는 신형 G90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십이 에이 ergo relaxation 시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스물두 방향으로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ergo relaxation 시트를 가지고 있고요. 앞쪽 좌석 가죽 부분인데 굉장히 깔끔합니다. 깔끔한 가죽 상태 또한 보여주고 있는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신형 G 구십 차량 실내 들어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만 칠백이십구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이 신형 G 구십 차량은요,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예요. 거의 신차 동일한 신차 보증을 해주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등록했고요, 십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십칠 년까지 넉넉한 신차 보증기간 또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십이 점 삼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죠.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깜빡이를 켜시게 되면 이렇게 사각지대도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면서 차선 변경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계기판을 가지고 있는데 이 계기판이 내비도 표시해주고요. 이 내비가 증강현실 내비를 이 계기판에서도 보실 수가 있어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십이 점 삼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를 가지고 있는 신형 G 구십 차량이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핸들 부분인데 깔끔하죠. 깔끔한 핸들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가운데 쪽으로는 또 진한 와인 색상의 마감을 해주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핸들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좌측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그리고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버튼과 그리고 운전 보조 조향 기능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즐겨찾기 버튼이죠. 그리고 아래쪽 버튼 눌러주시면 앞쪽 화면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내비나 증강현실 내비 뭐 이런 앞쪽 계기판에 메뉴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좌측으로 자리하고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우측으로 이제 즐겨찾기 버튼과 음성인식, 그리고 핸즈프리 버튼, 그리고 볼륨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한 신형 G 구십 차량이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전방 주시만 하시면서 운전만 하시면 되는 안전하고 편리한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십사 점 삼 인치 와이드 모니터가 기본 적용이 되죠. 그리고 풀 터치식입니다. 그리고 터치감 또한 부드럽고 굉장히 좋고요. 기능도 굉장히 많아요. 뭐 여러 가지의 기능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 빌트인 캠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터치로 빌트인 캠 모드도 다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 외에도 기능 정말 많죠. 그리고 설정 들어가 보시면 차량에서 안전가도 관련된 옵션을 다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죠. 이 차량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가도 관련된 옵션이 거의 모두 들어가 있어요. 주행 편의, 전방 안전, 운전자 주의 경고, 속도 제한, 차로 안전, 주차 안전, 후측방 안전까지 안전가도 관련된 옵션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주행 편의 들어가 보시면 반자율주행 smart cruise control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는데 앞차의 간격도 조절을 해주고요. 그리고 차량 속도도 조절을 해주지만 차선 변경까지 해줍니다. 깜빡이를 켜시게 되면 차선 변경까지 해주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가 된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되어 있는 신형 G 구십 차량이고요. 그 외에도 기능 정말 많습니다. 뭐 폰 프로모션 기능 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지도 들어가 보시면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내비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신형 G 구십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옵션이죠. 그리고 네 번째 버튼 눌러주시면 삼백육십 도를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삼백육십 도를 확인할 수 있는 쓰리디 around view 옵션 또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지도 들어가 보시면 증강현실 내비죠. 앞쪽 화면이 내비에 그대로 나오는 증강현실 내비 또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이고요. 아래쪽 공조 스위치 쪽으로 보시면 이제 터치식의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바람 세기나 바람 방향, 그리고 열선 핸들이라던가 공기청정 버튼은 모두 터치로 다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는 내비에 관련된 버튼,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과 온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 공조 스위치를 켜고 끄고, 그리고, 그리고 내부 순환 버튼을 가지고 있는 이 터치식의 패널과요, 이 물리적인 버튼이 굉장히 조화롭게 잘 어우러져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공조 스위치를 가지고 신형 G 구십 차량이고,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품질 보증서가 보이고 있죠. 저희가 차량 한 대 한 대 품질 보증이 가능한 유리막 시공도 완료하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이제 이게 유리막 보조제인데 세차하시고 나서 마른 걸레로 또 이거 뿌려주시고 닦아주면 유리막 시공 해놓은 걸 보호할 수 있는 유리막 시공 보호제도 또 서비스로 같이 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스마트 키는 두 개의 스마트 키가 모두 보관이 되어 있는 신형 G 구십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오시면 기아는 다이얼식 기어를 채택하고 있고요. 오토 홀드 버튼 기능과, 그리고 앞쪽으로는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신 버튼과, 그리고 조절할 수 있는 셔틀과 열선 통풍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버튼을 가지고 있는 신형 G 구십 차량이고, 무선 충전 기능도 당연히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인데 역시 메모리 시트를 가지고 있는 신형 G 구십 차량이고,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죠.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과 실내 들어서 가죽 살펴봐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가죽 상태 보여주고 있고, 하이패스 꽂는 곳은 위쪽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블랙박스를 또 따로 설치해 놓으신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자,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습니다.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ambient mood lamp도 그렇고요. 진한 이런 와인 색상의 브라운의 시트를 가지고 있는 리얼 우드와 그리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자, 이제 뒷좌석 넘어가 뒷좌석 이 차량 뒷좌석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기본 적용이 되어 있죠. 그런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라던가 뒷좌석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convenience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문을 열었다가 살짝 닫으면 자동으로 닫히는 고스트 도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뒷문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열었다가 살짝 닫으면 문이 자동으로 닫히는 고스트 도어 또한 적용이 되어 있는 convenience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가죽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죠. 그리고 ambient mood lamp 위로 고급스러운 리얼 우드 자리하고 있고, 진한 브라운의 가죽 마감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좌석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뒷좌석 또한 차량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rest 기능이 가능한 메모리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신형 G90 삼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이고, 뱅앤올룹슨 사운드는 뭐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뱅앤올룹슨 사운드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신형 G90 차량이고요. 옆쪽에서 본 신형 G90 차량의 뒤쪽 좌석의 실내 모습이에요. 역시 굉장히 고급스럽죠. 이 진한 와인 색상이 브라운에 프리미엄 나파 가죽을 가지고 있는 뒷좌석이기 때문에 정말 고급스럽고요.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아요. 뒷좌석 가죽 상태도 굉장히 좋은 뒷좌석을 가지고 있고, 전동 시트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죠. 물리적으로 이 전동 시트를 사용하실 수 있는 버튼이 따로 있고, 그리고 이 터치 패널에도 전동 시트가 자리하고 있는데 그건 실내에 들어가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형 G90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돌았습니다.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인데 역시 굉장히 깔끔하고요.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 자리하고 있죠. 차량 전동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와 ambient mood lamp, real wood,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과 실내 들어서 가죽 봐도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굉장히 넓은 실내 보여주고 있는 신형 G90 차량인데, 앞쪽 좌석을 촬영을 하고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무릎 공간 보세요. 정말 여유스럽죠. 그리고 제가 등을 붙이고 손을 뻗으면 손끝이 닿지 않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넓은 뒷좌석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쓰리존 에어 벤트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뒷좌석에서도 에어컨이나 히터가 나오는 쓰리존 에어 벤트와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윈도우 스위치가 보이고 있는데, 이게 윈도우 스위치를 올리고 내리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한 번 더 작동을 해주시면 커튼을 올리고 내릴 수가 있고요. 반대쪽까지 윈도우나 커튼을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한 신형 G90 삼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이고요. 뒷좌석의 armrest 부분이에요. 신형 G90 차량은요, 뒷좌석 armrest 부분 또한 터치로 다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뭐 모든 부분이 다 터치로 되어 있어요. 설정 들어가시면 실내 향기라든가 시트, 무선 충전 뭐 이런 부분들을 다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조명 들어가 보시면 이 조명이 지금은 따뜻함으로 되어 있는데 올려주시면 시원한 느낌으로 해서 굉장히 밝아지죠. 근데 저는 이제 주광색의 이 따뜻한 느낌을 좋아하기 때문에 따뜻함으로 지금 설정을 해놨는데, 그런 조명도 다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커튼인데 커튼 부분도 아까 저 윈도우 스위치 통해서도 다 했지만 여기서 터치로도 닫기 버튼 누르면 닫아지고요. 열기 버튼 누르면 열, 열어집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또한 닫기 버튼 누르면 닫히죠. 그리고 열기 버튼 누르면 열어지는, 실내 모든 커튼 또한 터치로 조절하실 수가 있고 시트 부분도 다 터치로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은요, rest 기능이 가능한 전동 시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rest 기능 눌러주시면 앞쪽 시트가 앞으로 가고요. 그리고 뒤쪽 시트가 좀 눕죠. 그리고 편안하게 뒷 좌석에서 가실 수 있게 앞쪽 좌석이 앞으로 눕습니다. 그리고 발 올려놓으실 수 있게 앞쪽에 또 허벅지 받칠 수 있게 이렇게 편안하게 누워 가실 수 있게 이게 올라오고요. 그리고 리턴 버튼 눌러주시면 다시 원상복귀를 합니다. 그리고 앞좌석 뒤로 오는 이런 뒷좌석을 위한 rest 기능 또한 포함이 되어 있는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신형 G 구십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헤드라이닝이 정말 고급스러워요. 이 색상도 뒤쪽에 브라운의 진한 와인 색상하고 거의 비슷하게 색깔이 맞춰져 있고요. 스웨이 재질의 세무 느낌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헤드라이닝을 가지고 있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옵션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자, 이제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나가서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신형 G 구십 차량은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개인분이 운영하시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연식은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등록했고 주행거리 이제 십만 킬로미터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 이천이십칠 년까지 십이만 킬로미터가 도래하기 전까지 아주 넉넉한 신차 보증기간 또한 보유한 신형 G 구십 삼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이고요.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죠. 옵션이 뭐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이테크 패키지, convenience 패키지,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일 번이 기본 적용이 되고요. 거기에 이십 인치 휠이 추가가 되어 있고요. 빌트인 캠 보조 배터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가 정말 제가 좋아하는 옵션이고 여러분도 굉장히 좋아하는 옵션인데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나파 가죽과 리얼 우드, 그리고 모든 부분이 천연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가죽 또한 진한 와인 색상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브라운색의 시트를 가지고 있는 신형 G90 삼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신형 G90 삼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오천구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신차가가 약 일억 천사백만 원에 달하는 차량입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감가율이죠. 어마어마한 감가율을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거기에 실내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브라운의 진한 와인 색상의 브라운의 시트를 가지고 있는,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옵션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신형 G90 삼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을요, 전국 어디서도 아마 만나보시기 힘드실 겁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이런 옵션 또한 풍부하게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 시트 또한 굉장히 고급스러운 시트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서 경원모터스만의 특별한 금액인
오천구백사십만 원에 준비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